응.
우리가 지금 어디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현재 여기 입구인데 단종대왕릉은 여기고, 요게 이제 제사 지내는 각인데, 이게 지금 보면 원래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정면으로 보여야 되잖아.
어, 어,
이거를 임시로 가매장을 한 거라 여기 그 무관 하나가 그냥 그 시체를 저 강에서 찾아와가지고, 여기 강이 아니라 저쪽 강이야.
어,
근데 찾아와서 여기다가, 여기가 걔네 순산이래, 그 장군의.
어, 어,
근데 세조가 시체를 건지면, 단종 시체를 건지, 건지면 삼 대를 멸한다 그랬는데 몰래 갔다 여기다 묻은 거야.
어, 어.
그래서 이걸 먼저 묻고 그 다음에 이제 향후, 향후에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종묘각을, 각 자체를, 정자각을. 그래서 이 각이 이게 일직선이 아니야.
그때 우리 세종랑 거기 갔을 때는 정면에서 보였잖아.
구십 도야. 어, 그건 이렇게 돼 있지. 정면에 보이지.
제사 그 지내는 것에서.
어, 근데 여기서 보면 안 보인대.
음,
그러니까 이, 이 길로 옛날에 갖다 묻은 거야.
코스를 어떻게 가는 걸까?
이 단종 역사관을 먼저 본 다음에 올라가는 게 나을 거야. 여기도 그 제사하는 사람들, 그, 그 공무원들 지내는 그거, 그 각이 있어.
아, 그,
그 이름이 뭐지?
그때,
아, 우리는 참. 제실. 아, 제실 아닌데? 맞지, 제실. 그 준비하는 거 제실 맞아.
응, 응, 응. 제사 준비하고 막 이런.
어, 표 또 있어야 돼?
몰라?
아,
네, 백신 패스 의무 적용 시설이라서요. 표구랑 표구에 보여주세요.
아, 네네. 기념품이야?
응? 이게 기념품관인가 봐, 여기는. 아, 나 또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냥 집에 매달아가지고 그냥 사야지 너.
응? 자석은 사야 돼.
어? 자석은 뭐하게? 냉장고 안 돌아가.
냉장고에 붙여야 돼.
자석 자꾸 붙이면.
진짜?
아니야, 진짜.
이거는 어디서 사요? 어떻게 사요?
뭐가 필요하세요?
이거 단종 자석이요, 이거.
어떤 모양으로 드릴까요?
단종 그림 저쪽에 있는.
어디 뭐, 저 위에 있는 거?
저 맨 위에 있는 거.
맨 오른쪽 위에 있는 거 잠시만요.
네네네.
책갈피 같은 게, 아, 너 책을 잘 안 읽는구나.
삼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 네네.
괜찮으시겠어요? 네.
응, 왕, 왕실계 보도.
오, 저거 진짜 태종, 태종 태세 왜 웃냐고 진짜.
태조 이성계, 어. 태정, 태세.
태정, 태세.
그 세종 아들이 문종이잖아. 문종 아들이 단종이고, 그 다음에 저 세조가 바로 수양대군.
아, 수양대군.
어.
예종, 선종, 연산군, 중종.
단종이 왕이 되고 일 년 만에
음.
이제 신하들 다 죽여버렸지. 김종서하고.
고종이 사십삼 년이나 했었네. 나는, 봐봐.
응?
고종이 되게 오랫동안 했네. 사십삼 년 동안.
음.
생각보다. 저, 그러면 그때 흥선대원군 계속 저를
어.
유지했다는 얘기네, 결론.
뒤에서.
응, 그러니까. 문종실록.
음, 야, 기록이 있네. 이건 뭐야? 옥새인가?
금보?
금보.
금보는 뭐야 또?
도장 같아.
복이 돼서 제작한 어부. 하, 진짜 어려운 말 너무 많은데? 금보. 뭔지 모르지만. 근데 저런 설명 좀 써 있었으면 좋겠어. 금보가 뭔지.
아, 이게 설명은 돼 있는데 단종대왕 실록.
계유정난.
계유정난이 이제 그거야. 수양대군이 그 김종서하고 황보인들 이게 영, 우의정일 거야 아마. 다 죽인 거야.
음, 음,
오라 그래서 하나하나씩 다 죽였어. 다 죽여버렸어. 심지어 동생도 유배시켰어. 양평대군도. 그리고 유배시켰다가 죽였지 결국.
음,
정순왕후가 이제 단종의 와이프.
음.
아, 이거 정순왕후 탄, 탄생집이 있었네.
아까 보고 왔네. 이거 아까 우리 보고 왔잖아.
어, 그래. 금표.
응.
하육신 그 책이네 저거.
세조실록.
그러니까 이 수양대군이 다 죽이고 나서 그 신하들을 다 죽이고 나서 자기가 영의정으로 올랐어. 그래놓고 이제 단종이 이제 저기 왕위를 물려준 거야. 삼 년 만에 물려줬던가 그럴 거야 아마.
음.
일 년 만에 물려줬던가.
그래도 십사 년 동안이나 유지를 했구나. 재위를 했구나.
어. 결국 본인도 죽는 거지. 음. 단종을 위한 책들이 꽤 많네. 금성대군 우리 저번에 저기서 보지 않았냐? 경남, 경남 어디 거기 그 도산서원인가? 무슨 그 서원에서.
보다 단기 기억 상실증 비스무리한 거 생겨가지고 음, 기억 안 나.
음. 아, 그때, 그때 봤어. 단종 복위 운동하는 그, 그 유적지 갔어.
아, 그래? 나는 집에 오면 스위치 다 꺼져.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영월 지도네 이게. 영조 때 만든.
음, 음.
청령포 아까 갔다 왔잖아.
이거 자기가 아까 말해준 거.
어, 아까 말했던 게 이제 이 엄흥도라는 사람.
음,
그러니까 선산인 현 위치에 암매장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몰래 봉분도 없이 그냥 묻어놓은 거야.
음, 음.
그 팔십일 년에 노산대군으로 추봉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숙종, 숙종의 단종으로 바꿨잖아. 그러니까 왕릉으로 바꾼 거야. 이제 왕이, 왕으로서 인정을 한 거야.
아, 다시 보기에 따라.
왕으로 복원, 복위시킨 거야. 어.
눈치 본 거지. 여태까지만 해도 그냥 노산대군이니까 아직 보기는 안 시킨 거야.
음.
사릉, 여기가 정순왕후가 나중에 죽고 나서 이제 선산에 묻혔는데 여기 왕이 아니, 왕, 왕, 왕녀가 아니니까 왕후가 아니다 보니까 그, 그거에 사릉 저거. 신주를 종묘에 봉안하는 의식행렬 그림인데 그만큼, 이만큼의 사람이 필요한 거야.
뭐 할 때?
그러니까 그 단종하고 정순왕후의 그 신주를 왜 옛날에 저기서 봤잖아, 서울에서 그 신주를 갖다 모시는데 그때 행사를 할 때 이만큼의 인원이 필요했던 거야.
음,
근데 이 지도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우리나라 지도는 위에서 보는 지도야, 분명히 보면.
음, 음,
그지? 근데 옆으로 그려져 있어, 사람이. 보여? 그러니까 하늘에서 보는 듯이 그려놨는데 실제로 사람 옆들은 옆으로 그려져 있어. 독특해.
음.
그지? 입체감은 안 맞잖아. 원래 위에서 보면 머리만 보여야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이쪽 사람은 머리가 이쪽에 있는데 저쪽 사람은 머리가 위에 있네?
어, 맞, 맞는데 이쪽 사람은 또 저쪽에 있지. 어, 독특해. 근데 어마어마하잖아. 이렇게 많은 인원이 들어가는 거야.
음,
어. 여기 보면 왕릉이 다 있는데 보통 왕릉은 그 한양에서 백리 안에만 만드는 거야.
음,
백리를 벗어나면 안 되거든. 근데 유일하게 얘만 지금 백리를 벗어나 있을 거야.
음.
내가 알기로.
그 저기는 세종대왕도 멀잖아.
아, 백리는 안 돼.
아, 그래? 백리가 몇 킬로미터일까?
내가 알기로는 백리는 안 돼.
삼백 킬로미터인가? 아, 모르겠다.
아니, 음.
빨리 찾아봐, 인터넷 좀.
아니, 아니, 싫어. 여기 영릉 있잖아. 영릉.
음.
응. 장릉이 여기 있잖아.
영릉도 좀 멀리 있긴 한데 장릉이 또 되게 멀네.
아, 영릉도 멀리 있다. 아우, 근데 머네. 저기 장릉이 또 있네, 근데.
저 장릉은 뭐야?
온릉, 온릉은 또 뭐야?
몰라. 능이 이렇게 많았어?
화성의 용릉. 왕이 이렇게 많아?
몰라. 능이 되게 많구나. 여보? 어디로 가야 돼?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아, 비원전 시시.
어. 아, 나 진짜 계단, 계단 싫다.
그냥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단종.
아, 내가 산 거 저 그림이잖아, 지금.
응.
어! 아, 나 진짜.
무릎 아파?
다리가 후들거려. 이 손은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신하로서의.
자세가 좋구만.
응.
신하로서의 자세가 아주 좋아.
아, 이건 제사에 관계된 문장, 그 자료들.
아, 이 표시를, 표시를 세울 때도 길이를 정하는구나.
아, 글씨 너무 많아.
단종병 태실, 태실이라는 게 탯줄, 처음에 태어났을 탯줄을 갖다가 모시는 곳을 태실이라 그래.
어, 아, 아,
그걸 따로 저장, 그러니까 보관을 했대.
그렇군.
그러니까 묻어놨다 그러더라고.
음, 좋다. 자기가 읽고 설명해주니까 좋네.
다 공부한 거야.
아, 그래?
어, 안 가본 데 있나?
아.
스트로마톨라이트 여기 안, 우리 전, 전에 가보지 않았냐?
어?
기억나지?
거기가 영월이야?
어, 영월이네. 그때 초등방 교육박물관 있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그 옆이네.
거기 갔다.
어. 영상은 안 찍었지만.
어, 맞아. 거기 갔었고, 또,
여기 한반도면 평창강이 있는데 여기, 여기가 지금 한반도, 여기 카, 전기 카트하고 한반도 지역 여기 있잖아.
어, 전기카트 탔고, 어.
주천강 근처에 선돌이 있을 텐데.
선돌은 여기 있는데, 여보?
어디서? 아, 거기 선돌이 있네. 영월 장릉이 여기 있는 거네.
어. 어, 여기가 그래도 읍내네. 아니, 시- 군청, 군청이니까.
응, 있네.
시내네, 시내.
별마로 천문대가 여기 그 시내 한복판에 있네, 거의.
음,
고시골 저기 있고. 여주 이포나루 저번에 우리 가봤던데.
음.
이게 귀향길이야?
응?
아, 귀향길이네.
아, 창덕궁에서 이렇게, 어?
창덕궁에서 출발해서 귀향길에 이렇게 갔다는 거네. 저,
배를 타고 간 거야?
아, 중간에 배를 타고 건, 여기서 배를 타고 왔나 봐. 그리고 여긴 다시 또 말 타고 산 넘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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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를 해서 여기까지. 굉장히 먼 길이지, 그러면.
아이고, 산을 넘어서 왔어. 거의 한 달을 왔겠는데?
야, 단종이 잠깐 쉬어간 것도 쉼터라고 이렇게 기념을 하네.
음.
이거 봐, 창덕궁부터 시작해서 삼 박 사 일 동안 걸렸대.
아, 이거를 재현했다고?
어?
길을 재현했다는 거 아니야?
어, 재현한 거네.
저렇게 사람들이 직접.
어. 어. 단종비.
어, 단주, 정순왕후 선발대회.
<laughs>
<laughs> 그런 것도 했고, 칙줄 달리기도 했, 다리기? 칙줄 다리기?
제사, 제사
음.
왕세자.
음. 애기 옷인가 보다. 예쁘다.
당이라고 그러네, 당이.
음.
스랑치마?
아, 버섯 너무 귀엽고.
음. 음. 세자. 용포네. 왕, 왕의 옷.
세자가 저렇게 파란 옷 입고 나왔구나.
음.
어, 맞아.
왕세자 일과, 일기가, 일, 하루 일과.
드라마에서 봤어. 뭐 했어 도대체?
아침에 기상하면, 뭐 새벽인데?
몇 시인데?
자시면 새벽 아니냐? 무난히 가벼운 좀, 그 다음에 조강, 아침, 아침에 공부하고, 아침 먹고, 보충 수업하고, 점심 먹고, 휴식 자유시간 저거 잠깐, 저녁 수업도 하고, 저녁 먹고, 보충 수업하고, <laughs> 무난히
어, 어. 얘나, 예나 지금이나 애들은 다 공부만 해야 되는구만. 어?
야, 이거 애들한테 얘기해야 되겠는데? 옛날에도 저랬다고?
그러니까.
세 살부터 시작했대, 왕세자군에서.
그래. 응?
야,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게 거기서 나왔나? <clears throat> 지금이나 이렇게 여기가 계단으로 돼 있지. 옛날엔 이거 산속에 그냥 조그만 오솔길이었을 거라고. 어, 왕을 여기다 묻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
그렇겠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경사가 급해. 다른 데 비해서. 처음 초반. 이거 완전 이게 산이잖아. 와. 도관, 도관이 나가겠는데?
또 등산 시작이야? 어, 그러니까.
저 위엔 평지야. 내가 알기로 능선이라서 안 힘들 거야.
아이고.
이건 옛날에 만든 건가 봐.
그러네.
나무 데크가 아닌 거 보니까.
어, 여긴 예쁘네?
요지 보고 훌륭하다 그러면 웃기긴 한데.
아니, 묘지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가는 길이 예쁘다는 거지.
독특하지? 여기도 소나무가 크다. 어.
어,
얼마나 총끝이 구석대기에다가 <laughs> 옮겨놓은 거야. 아휴. 이거 봐. 제실이 저 밑에 있잖아.
어, 어, 진짜. 어, 어, 아니, 아니.
절대 안 보여, 저기서.
완전 벽 보고 해야 되는 거네, 지금 보니까.
어. 그리고 이게 소나무를 지금 깎아서 나무를 없애버려서 그렇지. 나무가 있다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그러네. 아예 뭔가 볼 수가 없네.
음. 옛날에 이거 여기에 누가 왕 묻었다고 생각했겠어. 이것도 없었으면.
음, 그렇지.
근데 이 장릉이 좀 더 다른 왕릉하고 좀 다른 특징이 또 있어. 올라가 보면. 어우.
그래도 위치는 그렇게 저기 음지지지 않고, 어, 괜찮다.
어, 선산이니까. 여기는 비슷하지, 전에하고. 그,
어, 그래. 그 세종대왕릉이나 이런,
야, 영릉 같, 영릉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 구조는 항상 똑같아.
어, 맞아.
저기 신의 길 있고, 신하의 길 있고, 내 길 있고.
어,
이 단종왕릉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저번에 영릉 봤지만 왕릉은 원래 옆에 이렇게 그 무덤을 이렇게 둘러싸는 돌이 있어.
어, 어, 그래, 그래.
돌이 아예 없어, 보면.
어, 그러네.
그리고 그 위에 또 이렇게 뭐지? 테두리가 있거든.
어, 어.
그것도 없어.
왜 그럴까?
아마 복이 되면서 그런 문제가 생긴 것 같고, 저거는 이제 왕릉이라서 저런 문신석과 무-, 부신석을 세운 것 같은데, 뭔가 좀 초라하지, 많이.
음, 그치.
음.
다른 왕릉보다는 작잖아, 생각보다.
그리고 이게 아마 그 정순왕후하고 합릉은 아닐 거야.
아.
그래서 꼭대기까지 왔네. 그지? 거의 꼭대기에 보셨어.
그러니까 신하가 이 저기 누구였지 아까?
안, 안, 뭐였지? 아, 씨, 우리는, 우리는 몇 초를 못 가.
<laughs>
참조하세요. 참조해.
그분 그분이 대단하다, 그지?
어.
와, 진짜 이거는 정말 충격적인데?
뭐가?
난 자기가 능이 안 보인다 그래서, 그러니까 위치가 안 보인다는 거지.
충격적이다. 어, 그냥 대충 이럴 걸 생각했지. 어, 어.
이렇게 가로막혀 있는 산이 있는 건지 몰랐어.
봐봐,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니까 그 말이 그 말인 줄 몰랐다는 거야. 그러니까 위치가 약간 뒤쪽에 서서 그냥 능이 안 보인다라는 뜻인 줄 알았더니만 그게 아니라.
되게 웃긴 거지. 열, 열두 살에 왕이 됐다가 열다, 열일곱 살에 죽었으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왕 됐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죽여버린 거잖아.
응.
아, 아까 정조를 위해서, 약간 단종을 위해서 목숨 바친. 저쪽에 가면 그
합하여 이백육십팔 인의 위패, 위,
여기 낙화암이, 낙화암이 또 있어. 내가 알기로는. 그때 그 신하들이 거기서 뛰어내려서 죽었대.
어.
그래서 그 신하들 위패를 모신 거야.
<gasps>
여기 보면 이렇게 써 있어.
이백육십팔 명이나?
어, 여기 써 있어. 여기 보면 관노라고 써 있네.
아니.
관노는 노비, 관노비. 누구누구 이름 써 있잖아. 근데 관노는 성이 없어 보면.
음, 음,
석정, 뭐 범삼?
음. 너무 많이 죽었네, 사람이.
어. 자결한 거 같지. 제사 하기 전에 온질, 온질 놓고 검사하는데.
음. 여기는 설명이 되어 있어.
그러니까 딴 데는 설명이 안 돼 있어서.
어. 오, 이거 한번 읽어봐야겠다. 신도와 왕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묘지 입구인 거야. 여기 넘어갈 땐 조심해야 되는 거야 원래는.
음. 이 글은, 이 길은 신만 다니는 거고,
음. 여기 왕로. 이쪽 왕.
일반인, 그러니까, 어, 일로 가지 말라는 걸 나 저번에 이 길을 막 신나게 가지 않았어?
음. 내가 까불면서 같이 또. 내 이놈 그러면서 다니. <laughs> 나 혼나는 거 아니야? 이거 봐. 보이지가 않아. 참.
왠지 길이 있으니까 잔디밭으로 못 들어가겠네.
영천이네, 우물.
우물이야, 우물?
어.
어, 웬 우물?
영, 영의 우물이란 뜻인데.
음.
가볼까? 내 손으로 내가 볼까?
아, 이게 제사할 때 쓰는 물을 퍼올리는 곳인데 되게 웃긴 게 보통 때는 조금씩밖에 안 나오는데 한식 때 제사 지낼 때는 물이 콜콜 나온대.
아, 왜 소름 끼치게 왜 그래?
일 점 오 미터고.
어, 물이 있어.
아, 누가 또 동전 버튼 용정천을 헬스
아, 여기다 왜 동전을 던져?
뭐 던지는데 뭐 있어.
오염되게. 음, 근데 물이 있네. 빗물이 받아진 건 아니겠지?
응, 쫄쫄 나온대잖아. 좁다. 둘이 다니기는. 어?
<laughs> 한 줄로 서서 다녀야지.
어.
둘이 다닐 순 없어.
여기 보면 계단이 두 개 있잖아. 여기도 왼쪽 거는 신도, 여기 왕도.
아, 그래?
어. 여기 귀신이 다니는 길이야. 이쪽으로 올라가면.
아,
이건가 이건가 헷갈리네.
제물을 올리는 곳.
정자각, 정자각, 맞아.
제전이므로 정자각 또는 배위층.
정자각. 제실이 아니라 정자각이구나. 이건지 이건지 모르겠네.
난 일로 갈래. 혹시 모르니까.
아, 그래. 나도 혼나고 싶지 않아. 반대쪽에 보면 계단이 하나밖에 없을 거야. 반대쪽에는. 여기 봐.
아, 어?
하나밖에 없잖아, 계단이.
왜?
신은 내려가지 않으니까. 여기서 바로 올라가니까.
아, 그래?
어, 그래서 계단이 하나밖에 없어, 이쪽에.
아, 소름 끼치네.
아, 안 보이잖아. 그냥 벽만 보이지.
와, 그러니까. 어, 너무 음, 충격적이다.
아, 진짜 웃긴다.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지.
어, 그냥 산만 보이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아무리 올려다 봐도.
이걸 놓을 데가 없는 거야, 이 정자각을 설치할 데가.
그치, 그치.
아.
밖에 나와서 봐도 잘 안 보여.
그렇지? 야, 거기가 이게 따라서 올라가는 길 같은데. 아우.
저 봐, 잘 안 보이잖아.
어, 없네.
오늘은 아주 슬픈 단종의 이야기였네.
음.
자, 내려가 볼까? 자, 가서 맛있는 걸 먹어볼까, 이제?
절로 가야 돼. 아, 아니구나. 우리 일로 가도 되는구나.
뭐 먹을 거야, 뭐, 이제?
어? 웃김이?
끼미? 막국수?
검색해보면 알겠지.
그래, 가자.
밥 먹으러 가자.